작지룡 하게 되면 양손을 주먹으로 바꾸고 왼손을 아래로 내릴 때 오른손을 위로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골반을 좌회전으로 돌려서 양손을 왼쪽 무릎 상단에다가 이렇게 합수를 시켜줍니다. 됐죠? 그리고 오른손을 위쪽으로 어깨 높이 정도 올리다가 손등을 바깥으로 이렇게 올리다가 손등을 바깥으로 돌려서 우중심 우회전할 때 오른다리가 있는 위치까지 구십 도 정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끌어주는 거죠. 시선은 왼쪽을 계속 봅니다. 됐죠? 그러고 나서 왼손을 아랫배로 내리고 역시 방향을 전방으로 돌려놓을 때, 이렇게 돌려놓을 때 뒤쪽 중심에 후보식으로 안고 몸을 세워주면 마무리가 됩니다. 질차 있잖아요. 질차. 질차할 때는 발이 이렇게 됐죠. 어. 작지룡은 이렇게 됩니다. 발바닥을 지면에 붙여요. 어. 질차는 이렇게 뒤꿈치로 밀고 가듯이 뻗어줬고, 어. 작지룡은 후보식으로 발바닥을 지면에 붙여서 짜죠.